리 없어요. 전
무슨 일이죠?
죽음의 여신전의 위치가 유출된 것 같아요. 요괴들보다 먼저 도착해야 합니다. 요괴들은 이상할 정도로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용기를 처치, 기세를 떨어뜨려 상황을 저곳이 여신전으로 향하는 입구입니다. 서두르 이건 아래에 매우 강력한 요괴가 느껴집니다.
쓸모없는 마음을 편히 쉬던 시간.
조심하세요. 레이브라, 아무래도 놈이 모험가님, 몸은 괜찮으신가요? 광활한 적막의 회랑에서 모험가님은 여러 상황에 놓이시게 될 겁니다.
정수, 죽음의 어머니께서 지켜보고 계시.
흩어진 이상 각자의 판단에 맡기는 수밖에 없겠군요.
적들은 침묵. 내 목소리. 순환을 비트는 이들 비틀고 마침내 반쪽 아직 세니라 미안해.
죽음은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순리이니.